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7절 <clears throat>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오늘 제목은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개발하라. 예, 좀 말씀 깁니다. 자, 오늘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개발하라, 이렇게 오늘 보겠습니다. 이번 주 엘리사의 기도 제목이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엘리사가 스승 엘리야에게 마지막까지 이걸 부탁합니다. 그 부활도 많을 텐데 왜 이걸 구했을까? 왜 그러냐면 엘리사는 시대를 본 눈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그걸 봤단 말입니다. 그럼 그 시대가 아합 왕 시대입니다. 아합 왕. 아합 왕이 어떤 왕이냐? 열왕기상 16장 30절에 33절까지 오게 되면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모든 왕보다 더욱 악해요. 더욱 악해요. 이게 이제 아합 왕의 소개예요. 그러면서 바알 숭배하는 이세벨과 결혼했어. 온 땅을 갖다가 우상 숭배를 만들어놨어요. 이게 똑똑한 왕입니다. 세계화하겠다고 외국 여자와 결혼하고 외국의 우상을 갖다 문화로 받아들이고, 영적인 모르게 되면 똑똑한데 하나님을 반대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한마디로 뭡니까? 우상시대입니다. 우상. 한마디로 말하면 사탄 서밋 시대에 악령들이 꽉 찬 시대입니다. 국가는 우상을 지원하고 바알 숭배자, 아세라 숭배를 지원하고 이런 시대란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엘리야 선지자가 850대 1로 이겼잖아요. 회개가 뭡니까? 도리어 엘리야 죽이려고 지명수배하고. 이런 악한 시대거든요. 이 시대에 뭐가 필요하냐 도대체. 스승 엘리야는 떠나가야 되고 본인 남아있고. 그러니 그 무거운 짐을 본인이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돈으로 해결하겠습니까? 물질로 해결합니까? 성공 해결 안 되거든요. 영적 싸움은. 그래서 이 엘리사는 정말로 자신의 이 사명 감당의 절박함이에요. 이 악한 시대에 내가 사명 감당하려면 정말 영적 힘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걸 알았어요. 우리도 이거 보여야 됩니다. 구할 게 많겠지만 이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시대가 뭐가 없습니까? 영적 힘이 없는 거야, 지금 이게. 자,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의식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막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고 의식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역사의식입니다. 역사의식이란 말은 뭐냐면 도대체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이 시대가. 너무 잘 살고 잘 살리겠다. 맞는 말인데 이걸 우리 영적인 눈으로 보게 되면 심각한 시대거든요. 시대가 지금. 그러니 이 시대가 그렇게 과학이 발달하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은 정신병이 늘어갑니까? 우울증 늘어가고 중독자 늘어가고 자살도 늘어가고 왜 온 땅 고통이 아우성 칩니까? 아, 잘 살면 문제 해결돼야죠. 과학이 발달하면. 절대로 과학으로 인간의 성공 해결 안 되는 문제가 너무 많은 거죠, 이게. 그러니 이런 정신병, 중독, 자살로 점점 시대가 무너지고 있어요. 유일하게 이 답을 줘야 될 교회입니다. 자, 교회가 답을 줘야, 교회가 또 뭡니까? 거꾸로 교회가 지금 서서히 문을 닫아가고 있어요. 참 이거 애석한 일이죠. 어디를 둘러봐도 답이 없어요, 지금 시대가. 복음은 희미해지고 교회가 점점 문 닫아가고, 교회가 문 닫아가니까 어떡합니까? 그 틈을 타서 사탄이 지 마음대로 날뛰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온갖 우상과 무속은 제철 만나듯이 막 급증하고 있어요. 사람 정신병 오고 문제 오고 이런 틈바구니에 교인들을 어떡합니까? 교인들 아무 힘이 없어요. 도리어 전도가 뭡니까? 교인들은 방황한다니, 방황. 이걸 봐야 돼요. 아, 이런 시대구나, 지금 이게. 이런 시대에 그러면 사명의식이에요. 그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뭘 해야 된단 말인가? 엘리사가 봤단 말입니다. 뭐가 필요한 줄 알았어요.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세상이 점점 갈수록 어떻게 사람들이 관심이 끌려가냐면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 보게 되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사람들은 말세에 고통을 대릴 것이다. 사람들은 점점점 자기를 사랑하고 나밖에 모르는 시대가 와요. 남이야 죽든 말든 너무 돈을 사랑해. 돈밖에 몰라. 너무 쾌락을 사랑해. 다 타락해버려. 이런 시대가 오고 있어요, 지금. 모든 관심이 온갖 나와 돈밖에 모르는 시대. 이게 답입니까? 아니잖아요. 점점 사람들은 또 교인들은 디모데후서 4장 보면 교회 성도들 말씀을 듣는데 자기 사욕을 쫓을 수를 많이 돼요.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성공할까? 같은 중심으로 교회 성도들이 말씀 듣고 있어요. 정말 이 시대에 아모스서입니다. 아모스서 8장 11절 13절 보니까 성경 말합니다. 점점 세상은 영적 기갈 시대와요. 먹을 게 없는 기갈도 아니고 물이 없는 기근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갈 시대와요. 얼마나 말씀이 없냐면 사람들이 말씀 구하러 이 바다에 저 바다로 갑니다. 북에서 남으로 가는 거예요. 동으로. 이 말이 뭔가 대양을 건너가는 거예요. 말씀이 없는 거 하나에다. 사람 비틀비틀 다니면서 어디가 말씀 있는 거 구하자 말씀이 없는 거예요. 물론 말씀 많습니다. 유튜브 보면 얼마나 말씀 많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복음이 없는 겁니다. 이 영이 다 기근 들어버리게. 이런 이 영적 기근 다 병 들어가는데 교회가 성도 뭘 구할 것이냐 지금. 그게 뭐냐면 오직 그리스도를 계속 말해야 됩니다. 길이 없어요. 계속 그리스도를 말하고 또 들어야 되고 또 말해야 되고. 왜냐하면 이 복음에는 이 땅에 아무 소망이 없어요. 우리가 뭐 할 것이냐? 오직 그리스도 복음 전하겠다. 이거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소명의식이에요. 그러면 누가 할 것이냐? 이거 도대체 누가 이걸? 누가 한단 말이냐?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서 애가서 4장 4절 보면 어린아이가 목이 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다 붙어버렸어요. 떡을 떼어줄 자고 물을 줄 데가 없어. 애가 비틀어 죽고 있는 거지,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게 떡을 줄 자가 없는 겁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사야서 6장 8절에 내가 누구를 보낼고 누가 우리를 갈고, 이사야가 말하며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잘하는 게 아니고 해야 돼요. 아무리 둘러봐도 할 때가 이거 똑똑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복음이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갑절의 영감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적인 정말로 필요한 가장 중요한 문제를 엘리사가 알았죠. 자, 내 속에 하나님 축복을 개발하라 했는데, 그럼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도대체 뭐냐 도대체? 내 속에 뭐가 있단 말이냐? 하나님 우리 속에 축복을 집어넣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창세기 1장 27절 28절입니다. 이걸 집어넣었어요. 우리 속에요. 하나님 형상을 집어넣었어요. 생육, 번성, 충만 축복 다 집어넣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생명, 우리 영을 살리는, 영을 소생시키는 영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집어넣었어요. 생명을. 창세기 2장 8절부터 18절까지 에덴 동산 축복을 우리 속에 다 집어넣었습니다. 이게 원래 인간이에요. 이미 이 속에는 이미 보좌의 축복이 있는 겁니다. 시공간 초월 이 속에 다 있는 거예요. 특별한 게 아니고 천군천 동안 이미 있는 겁니다. 이게 시공간 초월 성령 역사 이 속에 다 있어요. 벌써. 이게 특별한 단어가 아니고 이미 있는 겁니다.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237빛 흑암 끄는 비밀을 우리에게 이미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 이 축복이 언제 내게 임한단 말이냐? 언제 내게 역사한단 말인가? 자, 그럼 이런 축복이 언제 이게 시작되느냐? 이 축복이 도대체 언제? 그때 그 시간표였어요. 한마디로 그 시간표 뭐냐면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잡을 때 시작됩니다. 뭐 하는 게 아니에요. 바른 언약 잡으면 시작됩니다. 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언약 못 잡으면 헤맵니다. 이걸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바로 언약 잡으면 시작돼요. 저는 이거 잡았어요. 여러분, 언약하면 복잡하잖아요. 딱 하나만 생각하면 늘 언약은, 언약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답을 잡으란 말이에요. 그냥 쉽게 말하면 답을 잡으라. 다른 거 잡지 말고. 이 문제 답이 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저는 그 10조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세기 3장 15절에서 답을 딱 주었거든요.
우리 여자의 후손, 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자, 여자의 후손 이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직을 오기 시작해야 됩니다. 이때 내 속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대충 안 됩니다. 오직입니다. 좀 이거밖에 없구나 진짜 이거. 오직 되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이것이 이제 실제로 내게 각인돼요. 내 영혼 속에 각인됩니다. 아, 이거구나. 우리 성경 많이 막 각인된 거 아닙니다. 깨달으면 돼요. 아, 이거구나. 이게 딱 깨달으면 돼요. 이거 맞네 이거. 할 때 각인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이 각인되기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사단의 힘을 꺾은 사단이 알아요. 먼저, 가장 먼저. 사탄이 압니다. 사탄이 이때부터 스스로 무너집니다. 예, 지 머리 깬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알아요. 그리고 밀려오는 창세 3장 저주와 재앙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깨달으면 됩니다. 이건 뭐 하는 게 아니고 알면 돼요. 자, 그러면서 오직 그리스도 각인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리스도 각인되면 하나님 나라 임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 아, 하나님 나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모든 걸 수용하고 초월해야 돼요. 사탄의 방해받으려면 사탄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진짜 내 심령 속에 하나님 나라 임하려면 우리가 모든 일과 모든 사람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면 이해해야 됩니다. 고를 거 없어요. 모든 일, 모든 사람 속에 하나님 축복이 숨겨 있다. 이걸 찾는 겁니다. 이거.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내가 인격 좋은 게 아닙니다. 그렇다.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일과 사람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다. 그래서 수용하고 초월해버리면 돼요. 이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대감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제. 그리스도 잡고서. 그러면서 성령 충만입니다. 자, 성령 충만이 뭡니까? 이게 생명이에요. 살에는요, 원래 영적 소생이죠. 소생하는 거죠. 성령 충만, 생명의 성령이 충만해진 거죠. 생명이 충만해진 거죠, 이게. 자, 그래서 내 영이 소생하는 게 살아나 있냐. 죽은 영이 살아나서 이제는 원래 영적 인간 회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나와 상관없이 막 보좌에 죽고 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 역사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런 쪽으로, 이 복음 쪽으로 자꾸 내가 올인해야 돼요. 아, 이거구나. 들어갑니다. 올인하면, 올인이면 들어간다면 in 안으로 가면 all out 돼요. 나옵니다. 이제 바깥으로. 들어가면 나오게 돼 있어요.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완전 바꿔버려요. All change. 변화시켜버립니다. 이 복음이거든요. 그 엘리사가 마지막 복이 뭐냐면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그 엘리사 시대가 오잖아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모든 재앙이 다 무너지면서 엘리사 시대가 가장 만든 기적이 일어납니다. 증거였단 말입니다. 우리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엘리사 기도 제목처럼 이미 내 속에 복음 깨달을 때부터 이 놀라운 축복이 와 있습니다. 그걸 마음을 누리시면서 함께 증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시대에 보는 눈이 열려지게 하시고 사명의식 회복되게 하시고 소명 회복되게 하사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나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우리 무능이 물러가게 하시고 내 수준을 뛰어넘어서 시대를 바꾸도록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